와, 제 네이버 인플루언서 팬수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. 1000명이. 네. 너무 깜짝 놀랐고요. 제가 지금 회사 일하러 가고 있어요. 오늘 저희 야간 작업이 있어서 IT 시스템에 대한 다운이나 이렇게 clean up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회사 가고 있는데, 진짜 그 수많은 시간 동안 반려동물을 위해서 그냥 나름대로 글 쓰고 묵묵히 해왔는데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그렇잖아요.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잖아요. 이게 돈이 되니 안 되니, 돈 안 되는 거 맨날 너는 한다, 그래서 너는 실패한다, <laughs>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, 그냥 반려동물에서만큼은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생각들을 좀 올바르게 전하는, 또 그런 부분들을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올바로 전할 수 있는 어른이 되고 싶다.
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사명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묵묵히 정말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꼬맹이 때부터 강아지 봐왔던 그런 경험 통해서 실질적으로 펫사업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거의 한 십몇 년이 아니라 거의 한 20년 가까이 그냥 손에 놓지 않고 계속 쥐고 있다가 또 도전해보고 실패해보고 도전해보고 실패해보고 그러면서 이제는 사람들 직접 다 만나보고 정말 수많은 CEO 분들이나 단체 기관장 대표부터 해서 일반인들까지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는 거는 제게도 인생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기회를 사람들이 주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누군가를 대변하기보다는 그냥 정말 필요하고 정말 사람들이 알고 싶고 함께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다, 그런 생각에서 제 얼굴을 <laughs> 드러내놓고 그 앞에 섰는데 정말 많이 까였죠. 네. 정말 많이 까였고 정말 많이 상처도 받았고 많이 슬펐지만 그 슬픔이 너무 커서 모든 채널을 폐쇄하고 그냥 폭발시켜버리고 그냥 여기서 멈추고 그만하고 싶은 마음 든 사건들이 되게 많아요. 심지어는 제 아내가 울면서 카페 글까지 적었어요. 카페지기 아내입니다는 글까지 적을 정도로 심각한 그런 상황들도 초래됐었고, 또 제가 정말 회원들에게 선의로 했던 그런 말들을 녹음해서 카톡으로 돌리면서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는 그런 회원들도 있었고, 하여튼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 사람을 까내리고 사람을 나쁘게 만들고 사람을 좀 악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구석들이 계속 보여요. 그런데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한들 한번 하고자 했던 소신이나 생각들을 표현하지 않는 거는 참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함께 해요. 근데 이 짧은 인생에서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적은데 뭐 그렇게 나한테 화를 내고 그렇게 뭐 안 된다 그러고 뭐 맨날 뭐 부정적인 이야기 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제가 뭘 얻겠습니까? 그냥 그래서 그냥 그들하고는 아, 이 생의 연이 아닌가 보다. 다음 생에 만나야 되겠다. 그래서 다음 생에 그 사람들하고 만나가지고 나는 삶을 살아야겠다. 뭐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어떤 큰 의미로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정말 사랑하는 이 반려동물에서만큼은 다음 세대 어린아이들에게, 그리고 청소년들에게, 그리고 대학생들에게, 그 다음을 이끌어갈 그런 세대들에게는 정말 좋은 반려동물에 대한 컨텐츠, 교육, 뭐 이런 내용들, 또 자기개발, 뭐 전반에 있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른은 되고 싶어요.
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박사학위를 받았고 또 그동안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IT, 마케팅, 그리고 이 산업, 뭐 빅데이터 이런 다양한 분야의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600m 앞에 시속
그래서
약
80km 과속 단속
저
500m 앞
구간입니다.
자체가 많이 부족해요.
시속 80km 구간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그 어려움들을 계속 견디어내고 있어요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 내가 부족하지? 그래, 내가 부족하니까 이 부족한 거는 부족한 만큼 내가 뭘 채워야 되겠다.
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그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더 노력해야 되겠다. 매일매일 질책하고 삽니다.
2km 앞 마포대교 북단에서
예. 앞으로도
잠시 후 시속
양화대교 마포대교 방면
더 많이 노력하고
80km 구간입니다.
오른쪽 도로입니다.
네이버 인플루언서로서 또 반려동물 인플루언서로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컨텐츠, 좋은 내용들 틈틈이 만들어서 천천히 길을 가겠습니다.
이어서 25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리고 훗날 정말 강아지와 또 고양이와 반려동물과 함께 교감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미소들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선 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1000명 정말 감사합니다.